미식축구 로봇 공격형과 수비형 구조물을 만드는 과정에 대해 설명해 보겠습니다. 먼저 여기에 있는 선을 정리합니다. 여기 있는 선은 미리 이제 연결을 할 거니까 이 바깥쪽으로 빼주시고요. 작업을 위해 이 마이크로비트도 빼줍니다. 준비물 먼저 설명하자면 링비트가, 아이스크림 막대기 10개, 10개 이상을 사용하시면 안됩니다. 네오디움 자석 4mm짜리 2개, 그리고 글루건이 있습니다. 이 글루건 같은 경우는 굉장히 뜨거울 수 있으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구상한 아이디어를 실현하기 위해 이 나무 막대기 기준이 되는 녀석을 배치해야 됩니다. 공격형 로봇은 될 수 있으면 요 끝으로 보내서 하시는 게 좋고요. 수비형 로봇은 이 안쪽으로 집어넣든 바깥쪽으로 빼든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그러면 공격형 로봇을 먼저 만들어 볼까요? 공격형 로봇은 글루건으로 이 끝부분을 해주시고요. 다음 손에 대이지 않게 조심하게 하면서 이렇게 끝부분에 고정을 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끝부분에 이런 식으로 고정을 합니다. 이때 조심하셔야 됩니다. 굉장히 뜨겁습니다. 이렇게 하시고요. 마를 때까지 잠시 기다려 주시고요. 다시 한번 아이디어를 구상합니다. 요 자석을 요 끝부분에 붙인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공격형 로봇은 여기에 있는 이 공을 반드시 잡아야 하기 때문에 먼저 어떤 식으로 붙일지 이런 식으로 구상을 합니다. 자, 이 공을 잡아야 되니까 이 정도 각도면 충분할까요? 그렇죠? 자, 됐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이 앞부분을 한번 고정을 해보겠습니다. 어떠한 형태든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게 좌우로 흔들릴 수 있으니 어떻게 해야 될까요? 먼저 이 부분 여기 벌어지지 않게 이렇게 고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여러분들 아이디어를 미리 구상하는 방법이 있고 만들어가면서 아이디어를 생각해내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선생님은 최대한 이렇게 벌려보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더 이상 바깥으로 벌어지진 않겠죠. 다음 여기에 대한 구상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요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구상하는 방법도 있을 겁니다. 선생님은 이 끝을 한번 뾰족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됐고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나무젓가락이 사용됐어요. 이제 다섯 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나무젓가락이 사용됐죠? 그러면 이렇게 다섯 개가 남았는데요. 이 다섯 개는 이제 필요한 기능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선생님 생각으로는 여기 얘가 벗어나는 걸 막아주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고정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선생님은 이렇게 고정하도록 할게요. 공이 들어갔을 때 반드시 여기 바닥에 닿아야 되니까 바닥에 닿아서 굴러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셔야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친구를 이렇게 좀, 공중에 이런 식으로 공중에 떠버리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얘를 <laughs> 뜯어보겠습니다. 더 이상 벌어지지 않도록 이런 식으로 고정을 합니다. 자, 됐죠? 그러면 옆에서 아무리 공격을 하더라도 이렇게 흔들리지 않는 구조물이 되고요.
자, 요 나머지 세 개는 여러분들 마음껏 사용하시면 되고, 여기에 반드시 여러분들 요 옆에 있는 자동차 번호를 적어 주셔야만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다른 로봇에는 로봇마다 약간의 형태가 다르기 때문에 적용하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아시겠죠? 자, 이것으로 만드는 방법에 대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